왜 그런 경험 해본 적들 있지 않어? 매수 혹은 매도에 관련된 직관적인 신호가 표기되는 지표라고 하길래 봤더니만은 얼추 그럴싸하게 신호가 나와주는 것 같다가도 특히 횡보하는 구간에서 엉터리 신호가 무분별하게 남발돼서 backtesting 하다가 질색해본 경험 말이요. 대표적인 지표 중 하나가 슈퍼트렌드 지표지. 슈퍼트렌드는 전반적인 추세를 쉽게 확인할 수 있게 신호를 제공해준다는 장점이 있지만 무책임하게도 추세가 불명확할 때에도 거짓 신호를 쉽게 제공해버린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 그런데 오늘 소개할 이 남자는 이러한 슈퍼트렌드의 고질병을 보완한 최적화 슈퍼트렌드 매매 전략을 고안해내서 최근 엄청난 화제가 되었다고 하는디,
इतना सा अगर आपको समझ आ गया तो बस अब आपको यहाँ पे सुपर ट्रेंड समझ आने वाला है। यहाँ पर देखिए, आपको जैसे ही जो आपकी अपर लाइन है जो कि है रेड लाइन, और नीचे जाने के बाद ये दोबारा से उठती है, देखिए रेड ग्रीन में कन्वर्ट हो गई। यहाँ पे जैसे यहाँ पे आपको दिख रहा है एरो, तो यहाँ पे आपको एक एरो दिखेगा कि यहाँ से अप ट्रेंड शुरू हो रहा है। सिमिलरली अगर आपको मार्केट में जब आपकी green line red होगी, यहाँ पे ग्रीन जा रही थी और इसके बाद यहाँ से रेड हो गई, तो उसके बाद आपको यहाँ पे एक एरो दिखता है, रेड एरो। अब अगर आपको ये एरो समझ आ गया तो ये एरोस क्या बता रहे हैं इसे समझिए। देखिए side way market में ये ट्रेंड इतना अच्छा काम नहीं करता।
이 남자의 정체는 바로 인도 출신 트레이딩 교육의 권위자 푸시칼 라즈타쿠르요. 푸시칼은 무려 1420만 명이라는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각종 트레이딩 전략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고 있어. 이뿐 아니라 본인의 이름을 따서 PRT라는 이름으로 운영 중인 트레이딩 교육 플랫폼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이용한 교육 플랫폼으로 2022년 기네스북 기록을 세웠고, 이로 인한 폭발적인 인기로 바로 다음 해인 2023년 본인이 본인의 기록을 갈아치우기까지 하면서 전 세계 최초로 두 개의 기네스 기록을 보유한 유일무이한 트레이더가 되어버렸어. 이러한 푸시칼의 교육 중 가장 인기를 끌었던 전략이 푸시칼이 고안해낸 최적화 슈퍼트렌드 사용법이었다 이 말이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슈퍼트렌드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부터 시작해서 슈퍼트렌드의 가장 기본적인 사용 방법, 그리고 슈퍼트렌드의 한계점과 그 한계점을 보완한 푸시칼의 최적화 슈퍼트렌드 사용법까지 영상에서 차례대로 보여줄 거요. 궁금하면 영상 끝까지 들여다보던가 말던가. 보기로 마음먹었다면 슈퍼트렌드의 정의부터 좀 알고 넘어가야 쓰겄지. 슈퍼트렌드 직역하자면 뭐 강력한 추세 정도로 해석할 수 있고, 이름과 같이 슈퍼트렌드는 강력하고 또 간단하게 추세와 변동성을 확인할 수 있는 대표적인 추세 추종 지표 중 하나요. 프랑스의 자산운용가인 올리버 세반이 2000년대 초반 개발을 시작해서 2009년에 공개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지표 대열에 빠르게 이름을 올렸어. 각각 개발된 지 수십 년이 된 기존 유명 지표들에 비하면 상당히 빠른 성장세로 지표의 위상을 올렸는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추세의 전환을 선의 색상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면서 직접적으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매매를 처음 하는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구조를 갖췄기 때문이겠지. 올리버 세바는 시장 움직임을 쉽고 빠르게 포착하고 싶었고 이를 위해 가격과 변동성을 조합한 동적인 추세 라인을 고안한 것이다 라고 슈퍼트렌드를 개발한 목적에 대해 설명했어. 이 정도면 슈퍼트렌드의 정의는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럼 다음으로 슈퍼트렌드를 직접 사용해보기 이전에 슈퍼트렌드가 도대체 무슨 원리로 표기되는지 정도는 이해하고 써봐야 하지 않겠어? 그럼 트레이딩뷰 상단에 지표 검색 탭을 클릭하고 검색창에 슈퍼트렌드라고 검색해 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Technicals에 나오는 슈퍼트렌드를 클릭해 주자고. 그럼 보다시피 차트에 슈퍼트렌드 지표가 추가가 됐는데, 슈퍼트렌드는 기본적으로 녹색 하단선과 붉은색 상단선으로 구성된 단순한 지표요. 이 상단선과 하단선이 표기되는 공식은 다음과 같은데, 늘 얘기하지만 지표를 사용하기 위해서 수학 공부까지 해야 할 필요는 없어. 오늘도 역시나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줄게. 우선 차트를 보면 상단선과 하단선밖에 안 보이는디 공식에는 기준선에 대한 수식이 존재하지. 슈퍼트렌드의 설정으로 들어가 보면 기본적으로 비활성화되어 있지만 이렇게 body middle이라고 보이지 않는 기준선이 존재해. 이 기준선의 공식을 쉽게 해석하면 캔들 하나가 생성되는 과정에서 생긴 최고가와 최저가를 기준으로 그 중간값을 찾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최고가가 10만원, 최저가가 8만원이라고 했을 때 그 중간값은 9만원이 되겠지? 이렇게 계산된 각각의 캔들의 중간값을 선으로 연결한 것이 슈퍼트렌드의 기준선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으로 상단선과 하단선은 기준선의 ATR을 일정한 비율로 곱한 값을 더하거나 뺀 값인디, 여기서 ATR은 Average True Range의 약자로 한 캔들이 생성될 때 변동성이 얼마나 발생하는지를 측정하는 지표요. 쉽게 생각하면 아래 캔들에서 변동성은 중간값을 기준으로 위아래 만원의 폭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ATR 값을 만원으로 계산할 수가 있고, 이렇게 측정된 ATR 값에 슈퍼트렌드의 기본 설정 값인 3을 곱해주고 그렇게 계산된 값인 3만원을 기준선 값인 9만원에 더하면 12만원 위치에 슈퍼트렌드 붉은색 상단선이 6만원 위치에 슈퍼트렌드 녹색 하단선이 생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슈퍼트렌드는 사실상 상하단 밴드가 동시에 존재하는 형태이지만 상승 추세일 때는 녹색 선인 하단선만, 하락 추세일 때는 붉은 선인 상단선만 표기를 하는 것인데, 이 추세를 판단하는 근거는 이렇게 상하단 밴드가 있다고 했을 때 하단 밴드보다 가격이 아래로 내려갈 경우 하락 추세로 판단하고 더 이상 하단 밴드는 나오지 않는 거요. 반대로 상단 밴드보다 가격이 위로 올라갈 경우 상승 추세로 판단하고 더 이상 상단 밴드는 나오지 않게 되는 것이겠지. 초기에는 이러한 원리로 밴드만 표기가 되다가 근래에는 밴드가 전환되는 시점에 매수 혹은 매도 신호가 나오는 형태로 지표가 디벨롭되면서 대중들에게는 이렇게 신호가 나오는 슈퍼트렌드가 더욱 익숙하게 인지가 되고 있어. 여기까지 슈퍼트렌드가 표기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했고 분명하게 원리를 이해했으니 그냥 무턱대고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용이할 거예요. 그럼 이제 이러한 슈퍼트렌드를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사용법을 알려줘 볼게.
우선 다시 한번 지표 검색 탭을 클릭해주고 슈퍼트렌드를 검색해준 다음 technicals가 아닌 커뮤니티에 나오는 슈퍼트렌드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슈퍼트렌드 지표를 클릭해주자고. 그럼 기존 슈퍼트렌드와 똑같지만 직전에 설명한 것처럼 buy와 sell 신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디, 내가 스윙 트레이딩을 할 것이다 라고 한다면 buy 신호에 매수 포지션, sell 신호에 숏 포지션을 진입한다고 하면 이렇게 추세가 크고 확실하게 나와주는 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어. 하지만 영상 도입부에 푸시칼이 언급한 것처럼 변동성이 작은 구간에서는 거짓 신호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buy sell signal만으로 매매를 진행하는 것은 웬만하면 지양하는 것이 좋겠지. 그래서 슈퍼트렌드는 특히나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결합지표로 사용해줬을 때 높은 효율을 낼 수가 있어. 첫 번째로는 지수 이동평균선과 함께 사용하는 매매법이요. 다시 한번 지표 검색 탭을 클릭해주고 EMA를 검색한 이후에 지수 이동평균을 추가해줄 거요. 세팅이 됐으면 EMA의 설정으로 들어가 이평선의 길이를 200으로 변경해주고 가시성을 높이기 위해서 모습 탭으로 들어가 선의 색상은 하얀색으로 변경, 두께도 조금 올려주자고. 세팅이 완료됐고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는 방법은 buy 신호가 나왔을 때 가격이 이평선보다 위에 있을 경우에만 진입해주는 거요. 반대로 sell 신호는 가격이 200일 이평선보다 아래에 있을 경우에만 진입해주면 되겠지. 보다시피 현재 자리는 sell 신호가 나왔지만 가격이 200일 이평선 위에서 마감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거짓 신호를 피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으로 슈퍼트렌드와 함께 많이 사용하는 두 번째 매매 방법은 바로 슈퍼트렌드의 일목균형표를 함께 사용해주는 전략이요. 일목균형표, 이제 이치모크 구름대라고 부르기도 하지. 이 일목균형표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내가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으니 기본 원리나 개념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보고 오시던가 하시고, 지금 영상에서는 사용법만 짚어보는 걸로 하자고. 지표 검색 탭에 일목구름을 검색해서 추가해주고 일목균형표의 설정으로 들어가 모습 탭에서 가장 위에 세 가지를 체크 해제해 줄 거요. 그럼 이렇게 leading span A와 leading span B만 남게 되겠지? 그리고 아래 백그라운드 그리기에서 두 가지 색상을 각각 클릭해 불투명도를 이렇게 중간 정도로 올려주자고. 그럼 차트에 이렇게 슈퍼트렌드와 구름대만 남게 되는디 이것들을 매매에 적용하는 방법은 슈퍼트렌드에서 buy 신호가 나왔을 때 가격이 녹색 구름대 위에 올라와 있는 경우에만 진입을 해주는 거요. 반대로 숏 포지션은 sell 신호가 나온 이후에 가격이 붉은색 구름대 아래로 내려온 지점에서 숏 포지션을 진행해주면 되겠지? 보다시피 sell 신호가 나왔지만 구름대가 녹색인 구간에서는 진입을 보류해주면 되는 거요. 그럼 이렇게 잘못된 신호를 어느 정도 걸러내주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지. 여기까지 일목균형표와 슈퍼트렌드를 결합해서 사용하는 매매법이었는데 이쯤 되면 궁금한 게, 그럼 이 슈퍼트렌드는 슈퍼트렌드 자체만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한 것이냐? 물론 단일 지표로 사용하기에는 리스크가 큰 것이 사실이지만 고유의 슈퍼트렌드만 사용해서 매매하는 전략도 당연히 존재해. 그게 바로 세 번째 매매법인 triple 슈퍼트렌드 매매 전략이요.
우선 매수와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는 기본 슈퍼트렌드로 변경해주고 좌측 상단 슈퍼트렌드에서 더보기를 클릭, 카피 버튼을 눌러준 다음 컨트롤 V를 두 번 눌러주면 슈퍼트렌드 두 개가 추가됐어. 첫 번째 슈퍼트렌드의 설정으로 들어가 계수를 1로 변경해주고 다음으로 두 번째 슈퍼트렌드는 ATR 길이를 11로 계수를 2로 변경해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슈퍼트렌드는 ATR 길이를 12로 변경해주고 계수는 그대로 3으로 유지해주면 돼. 그럼 이렇게 각기 다른 설정 값의 슈퍼트렌드가 차트에 나와 같이 나타난다면 설정이 완료된 거요. Triple 슈퍼트렌드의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한디 세 개의 슈퍼트렌드 색상이 세 줄 모두 녹색을 띠고 있을 때 롱 포지션을 진입해주고 숏 포지션은 반대로 세 개의 슈퍼트렌드 색상이 세 줄 모두 붉은색을 띠고 있을 때 숏 포지션을 진입해주는 거예요. 선의 색상이 하나 혹은 두 개 이상 다른 색상을 띠고 있다면 포지션 진입을 보류 혹은 패스해주면 되겠지. Triple 슈퍼트렌드의 사용 방법은 여기까지고 앞서 차례대로 소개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매매 방법을 전부 합쳐서 사용하게 되면 조금 더 신뢰도가 높아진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까지 슈퍼트렌드의 가장 보편적인 사용 방법을 알아봤고 그럼 이제 이 지표의 한계점은 무엇인지 알려줄게. 슈퍼트렌드의 기술적 한계는 지금까지 과정을 보면 알겠지만 결국 단일 지표로서 사용할 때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몇몇 전문가들은 슈퍼트렌드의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고자 슈퍼트렌드를 여러가지 방식으로 변형시켰고 그 과정에서 결국 기존 슈퍼트렌드의 장점은 희석되면서 지금까지도 좋은 결과가 나오지를 못했어. 하지만 푸시칼은 슈퍼트렌드의 단점을 오히려 인정해버리고 어떤 지표와 함께 사용했을 때 슈퍼트렌드의 장점이 극대화되는지 각각의 조합을 수년간 backtesting한 결과 최적의 조합과 최적의 설정 값을 찾아내버렸다고요. 말로 떠드는 것보다 직접 들여다보는 것이 빠르겠지? 자, 이게 바로 푸시칼이 고안해낸 최적화 슈퍼트렌드요. 푸시칼은 슈퍼트렌드와 가장 좋은 시너지를 내는 매매 방법으로 거래량과 지지와 저항이라는 결론을 찾았고 이것들이 지표에서 자동으로 표기되게끔 만들었어. 지표의 구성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등장하는 슈퍼트렌드는 그대로 유지하되 거래량의 크기와 힘이 강력할수록 슈퍼트렌드 라인 내 거래량 히스토그램이 진하게 표기되고 거래량의 크기와 힘이 약할수록 히스토그램이 약하게 표기되는 원리요. 그리고 지지선이 녹색 계열로 자동으로 생성되고 저항선은 노란색 계열로 역시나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 있고 생성된 지지선을 3번 이상 터치할 경우 지지선이 파란색으로 저항선을 3번 이상 터치할 경우 저항선은 주황색으로 변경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그리고 설정 탭에 들어가면 내가 필요에 따라서 두 개의 슈퍼트렌드를 추가할 수 있고 그럼 이렇게 triple 슈퍼트렌드까지 사용할 수가 있어. 그럼 이제 이 최적화 슈퍼트렌드를 매매에 직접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줘야 쓰겠지? 현재 자리를 보면은 세 개의 슈퍼트렌드 선이 모두 상승 추세인 하늘색을 나타내고 있고 강한 장대 양봉 캔들이 노란색 저항선을 돌파한 상태로 종가 마감되었지. 이때 거래량 히스토그램이 진하게 표기가 되면서 유의미한 거래량 유입까지 확인이 됐고, 심지어 3번 이상 터치가 이루어졌던 강한 저항선인 주황색 저항선까지 한방에 돌파했으니 여러가지 근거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요. 그럼 이 캔들에서 롱 포지션 진입해보자고. 손절가는 직전 저점 부근으로 잡아주고 익절은 슈퍼트렌드의 색상이 2개 이상 하락 추세로 전환되면 그 자리에서 익절을 진행해 줄 거요. 그럼 모든 세팅이 완료됐으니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시간을 두고 한번 기다려보자고. 두 개의 슈퍼트렌드 선이 분홍색으로 바뀌었으니 이 자리에서 포지션 전량 익절해주면 되겠지? 손익비는 2대1이 조금 넘는 비율로 거래가 마무리되었어. 그럼 다음으로 숏 포지션도 한번 들여다봐야겠지? 녹색 지지선을 하방으로 이탈하는 캔들이 나왔고 슈퍼트렌드의 색상이 3개 모두 분홍색을 띠고 있으며 연속적인 음봉과 함께 지지선 이탈에 신뢰도를 높여주는 유의미한 거래량 히스토그램 또한 동반되고 있지? 여러가지의 근거가 하락 추세의 시작을 알리고 있어. 그럼 이 캔들에서 숏 포지션 진입해보자고. 손절가는 직전 고점 부근으로, 익절은 마찬가지 2개 이상의 슈퍼트렌드 선의 색상이 변경되면 그 자리에서 익절해 줄 거요. 그럼 세팅이 완료됐으니 역시나 시간을 두고 한번 지켜보자고. 두 개 이상 슈퍼트렌드 선의 색상이 변경됐으니 이 자리에서 포지션 전량 익절해 줄 거요. 이번에도 2대1이 조금 넘는 손익비로 거래가 마무리되었어. 돌파 혹은 이탈을 하지 못한 경우에도 적용할 수가 있는데 이 자리에서 돌파를 시도했지만 저항을 제대로 맞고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저항선보다 한참 아래에서 캔들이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후에 유의미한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음봉으로 확실한 저항작용을 확인할 수가 있어. 그리고 바로 다음 캔들에서 세 개의 슈퍼트렌드 선이 같은 색으로 모든 조건이 하락 추세를 가리키고 있으니 이 자리에서 숏포지션을 진입해 볼 수가 있는 거요. 손절가는 직전 고점 부근으로 잡아주고 익절은 앞전과 마찬가지 두 개 이상 선의 색상이 변하는 구간에서 익절해 줄 거요. 세팅이 완료됐으니 추후 상황을 기다려봐야 쓰겠지? 두 개 이상 선의 색상이 변경되었으니 이 자리에서 포지션 전량 익절해 줄 거요. 이번에는 약 2.5배가 넘는 손익비로 거래가 마무리가 되었어. 반대로 지지선의 이탈이 아닌 지지를 받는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겠지. 이 자리에서 지지선을 터치한 이후 조금씩 반등이 나오고 있던 와중 슈퍼트렌드 색상이 세 줄 모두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됐지만 거래량 히스토그램이 동반되지를 않아서 이 자리에서는 진입을 보류했고, 기다려보니 거래량 히스토그램이 유의미하게 나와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지. 나온 자리 기준 아직 세 줄 모두 같은 색상을 유지하고 있으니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 진입해 볼 거예요. 손절가는 직전 저점 부근으로, 익절은 역시나 슈퍼트렌드 선의 색상이 두 개 이상 변하는 자리에서 익절 진행해 줄 거예요. 세팅이 완료됐으니 한번 기다려보자고.
두 개 이상 선의 색상이 변했으니 이 자리에서 포지션 전량 익절해 줄 거요. 이번에는 6.5배가 넘는 엄청난 손익비로 거래가 마무리가 됐어. 여기까지 슈퍼트렌드의 정의부터 시작해서 지표가 표기되는 원리, 지표의 보편적인 사용법과 슈퍼트렌드의 기술적 한계, 그리고 그 한계를 보완한 최적화 슈퍼트렌드의 사용법까지 하나도 빼먹지 않고 전부 알려줬어. 그럼 이제 이 최적화 슈퍼트렌드를 트레이딩뷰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줘야 쓰겠지? 설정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 트레이딩뷰 좌측 하단에 파인 에디터를 클릭, 다음은 여기 작은 화살표를 눌러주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 다음은 옆에 인디케이터를 클릭해주고 이제 내가 변환시켜온 이 지표 코드 소스를 전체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해준 다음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설정되는 거예요. 그럼 이 지표 코드 소스가 필요하다는 건디 이 지표 코드 소스를 어떻게 받냐? 이전 영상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은 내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10,000명을 돌파한 기념으로 내가 내 채널에 게시물란에다가 지표의 코드 소스를 일정 기간 무료로 공유하고 있었는디 말이요. 무료로 공유를 해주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렸는디 유튜브 채널 관리자 분석에서 확인해보면 구독은 누르지도 않은 채로 지표를 낼름낼름 가져가 버리는 치사한 사람들, 구독 안 한 사람 비율이 무려 80%에 가까운 비중이요. 이 영상이 조회수가 25,000회 정도 나왔는디 이 중에서 구독은 안 누르고 지표만 가져간 사람이 무려 2만 명에 달한다는 거요. 정말 치사하지? 그래서 나도 오늘부터는 정말 감사하게도 구독을 눌러주신 내 구독자들한테만 지표를 공유해 줄 거요. 내가 영상 댓글에 내 카카오톡 링크를 남겨둘 건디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내 카톡으로 연결이 될 거요. 카톡에다 필요한 지표의 이름과 유튜브 닉네임을 적어서 전송해주고 지금 보고 있는 영상 댓글에 구독자라고 댓글을 남겨주면 내가 남겨준 댓글과 카톡을 대조해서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이 되면 필요한 지표의 텍스트 파일을 보내줄 거요. 텍스트 파일을 받아서 지표의 코드 소스를 앞에서 알려준 대로 파인 에디터에 붙여넣기만 하고 사용하면 되겠지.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들 안전하게 투자들 하시고 혹시 아직까지도 구독 안 눌렀다면 이제라도 좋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린다 이 말이요.